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눈 오는 날 특강을 위해서 오신 분들 환영하고 또 동강으로 오신 분도 환영하고, 자료는 OX 자료로 들어가는데 어떻게 진행될 거냐면 이제 이 OX의 이 기출 지문을 사용해서 맞냐 틀렸냐를 활용하는데 기존에 보면 여러분들이 경찰학에서 이 OX를 너무 단순하게 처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단순하다는 말은 뭐냐면 기계처럼 그냥 맞다 틀렸다 맞다 틀렸다 한 두서너 번 반복하면 그냥 외워지죠. 그렇게 암기하는 방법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알았죠? 이제부터 중요한 아주 핵심적인 OX 지문을 토대로 해서 내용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정리를 할 겁니다. 이게 더 핵심입니다. 그래서 초시생이라도 괜찮고 재시생이라도 괜찮고 삼시생이라도 괜찮고 사시생은 좀 무리죠. <laughs> 그렇죠? 열심히 공부해야죠. 자, 그래서 내용 정리를 목적으로 해서 들어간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고, 그래서 한꺼번에 다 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서 특강이 1탄, 2탄, 3탄, 4탄 쭉 이어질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할 부분은 뭐냐면 일단 여러분들이 좀 힘들어하는 부분부터 먼저 할 텐데, 이 경찰학 전체에서 처음에 나오는 경찰학의 발달 다 잘 알죠. 왜 잘 알까? 앞 페이지에 있으니까, 자주 봤으니까 익숙해서 잘 아는 겁니다. 알았죠? 그래서 순서를 조금 초월해서 실제 시험 지문도 우리 교재 순서대로 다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경찰학 중에서 가장 의미 있는 한 50%에 해당하는 경찰 행정이라고 불려지는 이 경찰 행정 파트, 이 파트와 또 하나는 경찰 행정법이라고 불려지는 이 파트. 이 두 파트가 사실은 요 행정, 경찰 행정은 행정학적 베이스에 들어오고 이건 행정법적 베이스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하기가 좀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특강에 맞게 요 두 파트를 이제부터 시작하겠죠. 이 두 분야만 잡아도 시험의 50%를 잡습니다. 그럼 나머지 남은 건 뭐다? 이제 경찰사, 그리고 경찰의 일반 이론들, 그리고 경찰에 전개되는 뭐 우리나라 이외 비교 경찰, 그리고 이제 각론들, 이게 50%예요. 그러니까 이 특강만 잘 보셔도 딱 두 번에 걸쳐서 들어가는 특강만 보셔도 50점은 확보하는 거죠. 그리고 더 나머지 특강 들으시면 50점, 100점이네. 네, 합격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미리. 알겠죠? <laughs> 자, 그래서 이러한 자료들은 네이버 카페 팩트 경찰학에 올려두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자료들이 있으니까 충분히 다운받으실 수 있을 거고, 궁금한 점은 또 질문하셔도 될 거고. 자, 중요한 건 그냥 단순히 맞다 틀렸다에 의해서 자꾸 양치기를 하려고 하지 마세요. 알겠죠? 과연 제대로 알고 있을까라는 걸 제가 상담을 하거나 학생들을 토대로 해서 물어보면 생각보다 그런 알아야 될 부분들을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대로 알아야 할 것을 정확하게 알아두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래야만 방대한 경찰학을 정리를 하고 내용들을 줄여갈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물론 이것만 다라고 할 수는 없겠죠. 요걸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여러분에게 추천해 줄 수 있는 후속 작업으로 뭐냐면 이제 이런 걸 토대로 해서 각 영역의 중요한 지문들에 대한 정리가 좀 되고 나면 이제 좀 실전 훈련을 위해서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나중에 요 오픈 카카오방을 만들어 둘 테니까 여기에 이제 매일매일 OX 지문을 1일 OX라고 해서 계속 올려줄 테니까 여기에 들어가서 이제 스스로가 테스트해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물론 오픈 방은 팩트 경찰학 김만희라고 경찰학 김만희라고 오픈을 해서 오늘 이후부터 바로 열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가볍게 가볍게 테스트 하시면서 그래서 어떻게 확장되어 가는가, 이렇게 하면 여러분이 굳이 문제 푸는 시간을 줄일 수도 있고 효율성을 굉장히 높일 수 있습니다. 꼭 같이 활용하시고 또 궁금한 점에 대해서는 질문 좀 하세요. 혼자만 그냥 입 다물고 계시지 마시고, 알았죠? 그래서 아마 오늘 이 특강에 여러분이 굉장히 의미 있는 변화가 일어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왜냐? 이러한 두 파트는 행정법이라든가 행정 파트는 전공화된 시선에서 들어가지 않으면은 그냥 대충 하다 끝나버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해도 안 되고 겉돌다가 계속해서 외울까 외울까 고민하다 끝나버리는 파트였죠. 오늘은 확실하게 끝장을 낼 겁니다. 알겠죠? 초시생도 충분히 오늘 정리해서 알아두세요 하는 것들은 정확하게 알아두시고 정리할 것들 정리하고 그 다음에 훈련할 것들 그리고 구조들이 어떻게 출제원이 출제하고 있는지를 보여드릴 테니까 그걸 알고 계시면 공부하는 데 굉장히 유리할 거예요. 알았죠? 자, 그럼 여러분 하셔야 될 것은 마음을 가볍게 하고 펜을 잡으시고 그래서 저와 함께 자료를 보시면서 갈 겁니다. 전자칠판을 사용하면 좋겠지만은 한글판이라서 전자칠판은 다음 특강 때 하도록 하고 일단 여러분은 자료를 보시면서 한번 테스트해 보면서 점검을 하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시작할 때는 전부 다 눈빛들이 초롱초롱한데 네, 끝날 때까지 이 눈빛을 유지하세요. 동강생도 마찬가지고. 자, 자료들 여기 카페에 있으니까 이 카페에 들어가도록 하시고, 자, 그럼 이제부터 들어가 봅시다. 자, 시간 아껴서 가보죠. 이 내리는 눈이 여러분 합격을 축복하는 눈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알았죠? 자, 가봅니다. 첫 번째 파트는 어디냐? 요 경찰행정이라는 파트부터 들어갑니다. 이 파트도 사실은 기출에서는 많이 나오지 않았지만은 이 두 파트를 제가 먼저 뽑은 이유는 앞으로 확장된다면 이 두 영역입니다, 사실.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기출에서 5과목 체제에서 돌던 때랑 상황이 달라진다면 어디가 변화야 되느냐? 여기입니다. 경찰사에 대한 이야기라든가 경찰의 전개가 그게 달라질 수 있을까? 아니요. 그건 더 이상 크게 비틀지 않아요. 하지만 여기는 이제 들어가는 각도를 어디까지 가고 어디까지 넓히냐에 따라서 폭탄이 터지는 곳이 여기입니다. 여기를 이제부터 폭탄을 잡으러 갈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첫 번째 1번 질문 한번 보십시오. 경찰 간부 문제인데 경찰 간부 문제였건 순경 문제였건 혹은 승진 문제였건 뭐 어떤 문제였건 여기는 제가 구급 행정법 문제도 골라 넣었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출처를 상관하지 마세요. 우린 알아야 될 것을 정확히 알면 되니까. 아셨죠? 그걸 꼭 기억하시면서 가보겠습니다. 자, 1번.
정책 결정에 일정한 규칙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문제 해결 선택기회 참여자의 네 가지 요소가 뒤죽박죽 움직이다가 어떤 계기로 만나게 될 때 이루어진다고 보는 정책 결정 모형은 쓰레기통 모형이다. 아주 길게 적어놨죠. 이런 건 쓰레기통 모르고 보면 진짜 머리가 쓰레기 돼버리죠. 쓰레기스럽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문제를 뽑은 이유가 뭐냐면 사실은 이 모형이 굉장히 중요한 모형은 아니에요. 정책 결정 모형 파트에서. 이건 또 어디에 나오냐? 행정의 정책 결정에 해당하는 것들인데, 그럼 이 모형이 경찰 간부 그리고 승진 연속해서 들어왔단 말이야. 그럼 이제 순경에 한번 낼 만한 상태가 된 겁니다. 사실은. 그렇죠? 그러면 이 쓰레기통 모형이라는 건 뭐냐면 정책을 결정하는 모형이에요. 결정하는 모형인데 난데없이 출제위원이 들어가서 그 중요한 모형들 다 냅두고 이 녀석을 먼저 딱 집어넣은 건 제가 봤을 때 출제위원이 좀 쓰레기스러운 것 같아. 출제위원의 마인드가 좀 쓰레기 같아요. 알겠죠? 그래서 이 모형을 던지고 나니까 그 다음에 출제위원이 또 뺏긴 거죠. 이 경찰학에 보면은 내용이 중요하지 않은데 냈으니까 뺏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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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럴까? 출제위원의 부담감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이미 온 놈이 하나 냈는데 내가 따라낸다고 해서 못 돼. 이런 논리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보면은 학문적으로 경찰학에서 보는 경찰행정, 경찰행정법적으로 중요하지 않은 데 나온 것들이 있는데 그게 여러분을 괴롭히면서 흔히 하기에는 잡다하게 경찰을 만드는 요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부터 지문 단위에서 하나씩 하나씩 처리해 버릴 겁니다. 알았죠? 그래서 지금부터 설명할 이 쓰레기통 모형은 이 설명을 들어두시면 이 외에는 확장될 여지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쓰레기통 모형이 시험에 나온다면 이건 첫째, 정책을 결정하기 위한, 정책 뭔지 몰라도 됩니다. 그냥 뭔가 결정하기 위한, 경찰청이 뭔가 결정하기 위한 모형에서 쓰는 건데 이 쓰레기통 모형에서 쓰는 첫 번째 함정은 뭘 쓸 거냐면 이 결정되는 네 가지 요소가 중요합니다. 알겠죠? 그 네 가지 요소가 뭐냐면 문제 자체, 그리고 참여자, 해결책, 선택의 기회라는 요 네 가지 요소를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게 지금 1번 질문 해보세요. 문제, 해결책, 선택기회, 참여자. 요 네 가지야. 체크. 체크하세요. 이 네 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럼 뒤에 보십시오. 그래서 <laughs> 이 지문은 제가 봤을 때 이건 정말 실력입니다. 전공 수준에서 제가 제 관점에서 줄여버리면 쓰레기통 모형은 문제, 해결책, 선택기회, 참여자의 네 가지 요소다. 끝이야. 그럼 나머지 뭘까? 일정한 규칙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뒤죽박죽 움직이다가 어떤 계기로 만나게 될 때 이루어진다는 모형이다. 쓸데없는 소리입니다. 이런 말들은 여러분을 혼란에 빠뜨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출제원이 만약에 다른 사람이 들어갔다 하더라도 이제부터 교수진들이 출전 들어갑니다. 실무자가 아니라. 알겠죠? 그러면 저처럼 전공화된 시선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들어갔을 때 앞뒤 어떤 수식을 쓸지는 그건 출제원 마음이야. 알겠죠? 그래서 그건 중요하지 않아. 제가 바꿔볼까요? 1번 그대로 보세요. 자, 쓰레기통 모형은 문제, 쓰레기통 모형은 문제, 해결책, 참여자, 그리고 선택의 기회의 네 가지가 결합되어서 정부의 정책 결정을, 경찰청의 정책적 결정을 고도로 순화시켜준다. 맞아, 틀려? 맞는 거예요. <laughs> 뭐 포인트가 이거라고. 이것만 들어가면 돼. 알겠죠? 그 외에 어떤 말들이 들어가든 여러분을 전부 다 낚기 위한 지문에 지나지 않는 거야. 그래서 쓰레기통 모형이 딱 등장하면 네 가지만 확인하세요. 그럼 뭘 외운다? 이 네 가지를 외우라고. 이걸 안 외우면 싸가지가 없어지는 거예요. 알겠죠? 싸가지 있으려면 네 가지 외우세요. 그런데 이 쓰레기통 모형이 연속 두 번 출제가 됐다고 했죠. 그러면 진짜 이 쓰레기통 모형 알고 있는 사람은 정말 정말 내야 될 하나가 빠졌습니다. 뭘 내야 되느냐? 이거 내면 23년에 이건 대박 문제가 될 거야. 여러분은 맞추는 거예요. 알겠죠? 만약에 다음에 출제원이 경찰 행정학에 특이하게 쓰레기통 모형을 냈네라고 의구심을 갖는 출제원이 아마 교수급이라면 저 정도라면 당연히 그 의구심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냈네? 나도 한번 내볼까 하면 또 냈을까? 이거 또 낼까? 아니요. <laughs> 이거 장난 안 칩니다. 그럼 뭘 내냐? 다음에 숨겨놓은 지문은 뭘 건들 거냐면 이거는 제가 손가락을 걸고 장담하는데 알겠죠? 제 손가락 여기 있죠? 이겁니다. 이게 제 손가락 알겠죠? 제가 안 나오면 손가락 부러뜨려 버릴 거예요. <laughs> 자, 제 손가락을 걸고 이야기한다면 다음에 낸다면 뭐가 나와야 되냐면 바로 결정 모형이라고 했죠. 이 모형이 나타낸 것은 마치 코엔 올슨이라는 미국 정치학자들이 이 모형을 소개하면서 어떻게 논문을 써놨냐면 이런 모형들이 결합되어서 나타난 것을 왜 garbage can, 말 그대로 garbage can 쓰레기통이라고 부르는데 이 쓰레기통이라고 부르냐면 이유가 딱 하나입니다. 정책 결정이 결정자의 고도의 계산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뭐? 우연성에 의한 결정이다. 요걸 설명하고 싶은 게 이 모형의 진짜 진짜 핵심이야. 그러니까 쓰레기통 모형을 알면 아는 사람이라면 이걸 안 낼 수가 없습니다. 근데 경찰에게 한 번도 안 들었죠. 그래서 여러분은 준비하고 계시라고. 알겠죠? 쓸데없이 이런 문제 해결책 참여자 이건 이미 지나갔습니다. 끝났어요. 그러니까 뒷북치지 말라고. 기출 지문을 보더라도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그냥 나왔으니까 에이 모르겠다 이 모양 그냥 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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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짓하고 있는 거죠. 알겠죠? 제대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경찰에게 앞으로 실력이 좌우될 아주 중요한 파트들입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우연성이라는 걸 강조해야 됩니다. 우연성. 그래서 제가 기본 강의라든가 문제풀이에서 이 모형에 바로 이 우연성적 요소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데 다른 그 어떤 곳에도 해설되어 있는 거 보면 우연성의 요소를 안 나타나고 있죠. 왜? 그들은 쓰레기통을 몰라서 그래. 알겠죠? 우연성. 그럼 뭐다? 정부의 정책 결정도 우연에 일어난 겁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용산 사태 보세요.
용산 이태원 참사가 의도한 겁니까? 아니죠. 우연성이라고 할 수 있죠, 사실은. 우리 유가족의 아픔을 논외로 하고, 알겠죠? 그럼 우연하게 나타났는데 그럼 끝이었을까? 그래서 그러한 우연적 사건에 이 문제가 터진 겁니다. 다수 대중이 모였을 때 대한민국 역사에서 그러한 문제가 터질 거로 누가 예상했습니까? 이런 문제적 요소. 그럼 거기에다가 참여자, 그럼 그걸 고민하고 있는 예를 들어 경찰청 경비국장이라든가 여러 참여자들에 대한 고민이 들어오고 그들이 뭐한다? 이제 앞으로 이런 문제가 생길 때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해결책을 선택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다중 운집 행사라든가 뭐 할로윈에 대해서 있었을 때는 우리의 경찰의 지침은 요렇게 요렇게 할 것이다 라는 결정을 하게 될 거라고. 이게 바로 적용되는 쓰레기통 모형 그대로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쓰레기통 모형이 나오면 여러분은 우연성에 의한 결정, 이걸 꼭 컨셉으로 갖고 가실 거. 이게 1번 지문의 핵심이에요. 아셨죠? 네. 그럼 자 보세요. 출제 이 경찰 간부 문제지만 이 경찰 간부 이 문제를 낸 사람은 약간은 그래도 행정이 뭔지를 좀 알고 있는 사람이야. 왜냐? 자 보세요. 경책 결정의 일정한 규칙에 따라 이거예요. 일정한 규칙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우연성이잖아. 힌트를 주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문제 해결 선택 참여자는 끝났다고 했죠. 그 다음 뒤죽박죽 움직이다가 어떤 계기로 만나게 될 때 이게 뭐라고? 우연성이야. 이 출제위원은 우연성을 이미 두 군데나 문장 속에서 깔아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뭐다? 못 보고 있죠. 왜? 실력의 차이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내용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물론 어려운 내용이지만 쉽게 알려드릴 때 이 객관식에서는 결국 포인트가 뭔지를 정확하게 찍어도 그 포인트를 정확하게 갖고 가시면은 아무리 문장이 길고 수식어가 앞뒤에 붙었다 하더라도 충분히 맞출 수 있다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장담하건대 이 우연성, 이 쓰레기통 모형을 다시 낸다면 우연적 요소 이걸 가지고 반드시 장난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힌트를 줬으니까. 됐나요? 네, 이게 1번입니다. 그래서 한 문제 한 문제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여러분이 잘 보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 제가 앞에서 얘기했지만 자꾸 이런 지문에서 양치기 좀 하지 마세요. 알겠죠? 많은 양을 많이 풀어가지고 승부를 보겠다. 이거 정말 비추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진짜 머리통 자체가 쓰레기통으로 뒤죽박죽 돼버립니다. 줄이는데 봐야 될 걸 정확하게 핵심적 요소를 정확하게 줄여두시면 언제든지 대비한 상태에서 시험을 맞출 수 있죠. 자, 갑시다.